아이고, 수고하시네요. 네? 내가 찍은 영화가 보고 싶다고요? 아이고, 수고하시네요. 네? 내가 찍은 영화가 보고 싶다고요? 아이고, 수고하시네요. 모든 사람이 절 바라보고 절 인정하도록 만들 거예요. 모든 사람이 절 바라보고 절 인정하도록 만들 거예요. 네? 내가 네? 내가 찍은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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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찍은 영화가 보고 싶다고요? 네? 내가 찍은 영화가 보고 싶다고요? 네? 내가 찍은 영화가 보고 싶다고요?